안녕하세요. 무한의계단 티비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요, 이번 영상은 여러분의 의견을 좀 들어보는 시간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애들 어둡잖아요. 근데, 근데요, 여러분이 보고 싶은 스테이지를 얘기하면요, 그걸 제가 들어가서 직접 해볼게요. 아직 공개 안 한 게 있죠? 아직 공개 안 한 스테이지가 있었나요? 딱 공개 스테이지. 그치만 캐릭터랑 색과 스테이지와 모드, 모드를 말해주시면 제가 그걸 직접 해보겠습니다. 근데 빼고 싶은 건, 빼고 싶은 건 빼고, 만약 모드를 빼고 싶으면 모드를 안 하고 그냥 일반 스테이지, 무한 모드를 하거나 아무것도 아니고 모드는 무한 모드죠. 제가 갖고 싶습니다. 저 처음에 이거 이백 칸 올라가는 줄 알아, 이백 칸 치웠네. 아, 제 그룹 캐릭터. 얘가 신이죠, 이 놀이에서. 이 게임에서 신이죠. 어떻게 이런 일들을 <clears throat> 어떡해요. 여러분들은 보고 싶은 스테이지가 있나요? 저는요, 만 오천 원짜리 스테이지 빼고 다 싫어. 다음에 돈 벌었고 만 오천 원 스테이지 열어볼까요? 여러분이 원하는 테마를 알려주세요. 저는 만약에 무한, 무한의 나무랑 하고 싶고, 이백 템 모드에다가 펫은 비어켓으로 하고 싶고, 저는 피절 배달을 하고 싶다. 그렇게만 그걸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해드릴 건데요. 난 해본 캐릭터.
아, 저는 이거 제일 갖고 싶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한테요, 음, 좋아요 제가 백 개를 백 개 넘고 좋아요 백 개 넘고요. 구독자가 백 명이 되면요, 바로 잠금 해지 시켜보겠습니다. 사, 돈을 벌어갖고 사보겠습니다. 대신 단 구독자가 백 명이어야 해요. 제가 어릿광대로 신기록을 세웠잖아요. 처음엔 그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슬까 그래서 놀랐네요. 최고 기록인가봐요. 지금까지 무한의계단 티비였고요. 다음 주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동안 시청해주신 분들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무한의계단 티비 파이팅! 바이바이.